안녕하세요, 술리졈입니다. 오늘은 닭발 먹을 거예요. 이거 저희 동네에서 엄청 유명한 닭발이에요. 두둥. 그리고 닭발만 먹기 아쉬우니까 이렇게 야채 닭똥집 시켰어요. 그리고 이거 너무 아쉬운데 제가 처음으로 계란찜에 도전했는데 이게 원래 이렇게 부풀어 올라 있었거든요. 근데 닭발이 생각보다 배달이 너무 좀 늦게 와가지고 닭발 기다리는 동안에 얘가 꺼졌어요, 여러분. 진짜 너무 슬퍼요. 자, 그리고 오늘은 짜잔, 새로예요. 새로 페트 먹어보겠습니다. 와우, 회오리가 잘 되네요, 여러분. 자, 그리고 오늘은 어피치잔 아니고 여러분, 짠! 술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물방울처럼 생겼어요. 제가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엄마가 사놓으신 그릇들에 예쁜 게 좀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되게 그냥 예쁜 게 없을 거야 라고 막연하게 생각하고 있다가 요즘 좀 그릇이나 잔에 관심이 생겨서 좀 봤는데 예쁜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얘를 건졌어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맛있어. 빈속에 소주, 여러분. 저 빈속이거든요, 지금. 퇴근 방금 전에 막 하고. 간이 기똥차네. 누가 했지? 너무 맛있어요. 내가 있으면 이렇게 맛있을리? 너무 맛있네요. 막간을 이용해 또 소주 짠 자랑. 짠! 근데 얘가 다른 소주잔보다 조금 용량이 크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이걸로 그냥 꿀떡꿀떡 먹으면 저 아주 그냥 바로 훅 갈 것 같아서 살짝 남겨봤어요. 이제 오늘의 주인공은 족발, 아니 족발이 아니지, 닭발!
제가 오늘 아침에 되게 많은 일을 하고 볼 일이 많아가지고 집에 딱 왔는데 저희 강아지가, 제 새끼죠? 제 새끼가 산책을 안 시켜주면 너를 미워할 거야 라는 듯한 눈빛으로 저를 쳐다봐서 산책까지 시키고, 그 다음에 딱 메신저를 켰는데 업무 지시 폭탄이 내려가지고 그거 갑자기 막 우다다 해결하고 밥을 못 먹었어요. 그러고 나서 이거 지금 족발 먹는 건데, 아, 웬열. 아우, 족발 아니죠 여러분, 닭발이요. 이번엔 닭똥집 먹어볼까요? 닭똥집 이렇게 야채로 시켜봤는데 원래 이렇게 같이 직화로 해주시는 것도 있거든요, 매운 양념에. 그런데 오늘은 약간 뭔가 안 맵고 매운 거에 조화를 맞추기 위해서 야채로 그냥 시켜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소금장을 주셨네요. 그거 아시죠? 잘못하면 닭똥집 잡내가 엄청나요. 얘는 진짜 잡내 하나도 없고 우리 동네 맛집이지만 진짜 미쳤다. 저랑 제 친구들 여기 진짜 좋아하거든요. 최근에 제 친구가 아기를 낳는데 저희가 방문할 1번 술집 바로 여기예요. 진짜 우리 동네 사람이면 아마 여기 다 올 거야. 맛있어요. 술이 없지? 짠! 짠! 아. 어우, 여러분 새로 날이 갈수록 맛있는 것 같아요. 만족스럽네요. 아, 제 폭탄 계란찜 못 보여드려서 너무 아쉽긴 한데 시간이 많으니까. 짠! 아, 맛있다. 여러분 새로 오늘 심하게 달아요. 이러면은 이거 안 좋은데?
이게 스타브 이 냄비가 1인용이래요. 그래서 여기다가 뭐 계란찜도 하고 뭐 1인 된장찌개 이런 것도 하시고 감바스 이런 것도 하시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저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1인분? 택도 없어요, 여러분. <laughs> 두 개는 먹어야 돼요. 저는 그래서 사실은 이 냄비를 되게 지금도 엄청 좋아하지만 작다 작다 들었지만 제가 이거를 온라인으로 구입했기 때문에 이 택배 상자 딱 뜯었을 때 와, 진짜 충격. 이게 1인분이라고? 약간 이런 느낌? 제가 여기 이게 처음 배송 왔을 때 여기다 감바스를 해 먹었거든요. 근데 진짜 감바스를 먹은 다음에 여기다가 하는 게 너무 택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감바스는 새우가 또 커야 또 맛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튼실한 새우를 여기다 이제 한 8마리 정도 넣었는데 이게 여기 이미 꽉 차가지고 뭐 채소를 너무 이렇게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쉬워하면서 그 채로 끓여서 이제 먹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날 그래서 감바스 먹은 다음에 다른 안주를 진짜 어마무시하게 먹은 것 같아요. 양이 너무 적어가지고 안 맞아, 안 맞아. 근데 계란찜 하긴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계란찜을 메인으로 혼자 이만큼 다 먹는 거는 이제 저도 되게 드물진 않고 뭐 아무튼 그러니까 계란찜 하기는 딱 좋고, 근데 예쁘고 귀여운 맛에 쓰는 것 같아요. 솔직히. 그쵸? 이런 밥이나 떡 이런 거 입에다 넣고 꼭 누르면서 씹으면 되게 단맛이 쭉쭉 나오는 거 아세요? 제가 그래서 탄수화물 안 먹는 거예요, 여러분. 탄수화물 먹으면 그 단맛에 빠져가지고 아주 죽어요. 탄수화물 잘 먹어야지. 단백질, 콜라겐, 그죠? 얘도 단백질? 괜찮아. 난 오늘 첫 끼니까. 그럼. 비타민, 그죠? 그럼 새콤하면 다 비타민 아니에요? 이거 새콤해요. 제가 엄청 새콤해. 심지어 얘는 제로 슈가 소주. 다이어트식이네.
아유, 나쁜 놈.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나쁜 놈. 나쁜 놈. 이 뭐지? 경솔한 손가락? 먹어버리겠습니다. 미쳤어요. 제가 가끔 일하다가 뭐 이거 맛있다, 이거 맛있다 이런 얘기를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걸 보는 분들이 광고 아니야, <laughs> 유튜브냐 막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너무 웃기죠, 여러분? 저 진짜 유튜브 하는데 그들은 몰라요. 여러분, 전 일일 드라마를 보겠습니다. 일일 드라마를 봐야 저의 하루가 끝나요. 그 마녀게임이라는 일일 드라마 끝나가지고 요즘에는 하늘의 인연이라는 일일 드라마를 해요. 하늘의 인연, 여러분. 천륜, 천륜. 근데 이게 천륜이 웬 말이에요? 이 드라마 아주 쓰레기가 남주가 등장해요. 쓰레기 아버지. 쓰레기 아버지가 자식을 버립니다. 그러면서 벌어지는 일들이에요. 삼지창처럼 생긴 닭발? 술이 없네? 아이고, 삼지창 먹으려고 했는데.
여기 나비산에 20, 30대로 추정되는 교통사고 환자고 배우자가 택시기사인데 어제 처음 간 것 같아. 그래요? 처음 본 사이인데 이렇게 큰 돈을 내줬어요? 그러게 말이야. 참 아주 살만해. 그치?
여러분, 아, 저 여러분 그만해야 되는데 여러분 많이 한대요. 근데 여러분 저 직업병이에요, 이거. 직업적으로 제가 여러분 이런 말 하면 일이 많거든요. 어쩔 수 없어. 안 하려고 해도 안 할 수가 없어. 이놈의 여러분. 맛있다.
가뜩이나 점술 줘서 뒷골 땡겨 죽겠는데 썩을 놈이 새벽부터 화병 300석 지금 불을 있어? 이놈 이 꼬라지 제일 싫어하는 거 아는 걸로.
아니, 술이 쑥쑥 줄었어요. 언제 이만큼 남았지? <clears throat> 이게 여러분, 아유, 여러분 아시겠지만
네가 같이 일해봤어? 딱 보면 몰라? 상당히 야무지잖니. 야무지고 자시고 몰라. 알아도 모르고 몰라도 몰라. 우리 아무것도 몰라요.
여러분, 잘 안 보여요? 아, 640ml.
10년을 야무지면 머리여. 끝이 더러운데.
640ml 570칼로리.
말없이 짐 싸서 튀었잖여.
640ml 여러분, 그러니까 결국 두 병이네요 또.
이 새끼가 왜 나한테 지랄이여?
근데 새로운 병이 예쁘니까
옌병 비싼 말이 뭐가
두 병을 지금 아직 1시간이 채 안 됐는데 호다닥 먹고 있네요. 너무 맛있어요. 근데 안주도 미쳤고 술도 맛있고 잔도 예쁘고 아주.
사장님 사모님 정임이 찾는 혈안이시고 집안 분위기 너 햇님이라도 주둥이 함부로 돌렸다간 그날 너까지 모가지. 사장님은 우리 도연이 미래를 책임져 주실 분이니까 우리가 충성을 다해서
반잔만 따라왔어요, 여러분. 짠!
진우는 좀 어때? 약 먹고 누워있어. 온몸에 진물이 올라와서.
그럼 들어가 봐야겠네요.
아무래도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럼 내가 바래다 드릴게요.
겨울이 오빠 우리 회사 법무팀으로 온다면서요? 아니, 어쩌시죠? 우리 아버님 꼬드겨서 뒷구멍으로 들어오는 거 아니고요? 뒷구멍. 우리 영준이가 당신 아들 같은 줄 아시는 뭐가 어째요? 사람들이 이렇게 염치가 없어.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 집안에 빌붙어서 있는 거겠지.